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기업의 대표가 되고자 했던 사람이 아닌데,
내가 지역사회에서 의사로 산다는 것은 무슨 진료 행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전문가적인 위치에서 지역사회에 필요한 일들을 이제 해내고 응하고 그러면서 자기도 배우고 라는 생각을 어느 정도 가진 분들이 이제 오게 되죠.
사회적 기업은 수익이 벌어지는 목적이 나 혼자 쓰임이 아닌 옆에 있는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자 아마 그 사업의 목적이 다르다.
이게 극적인 변화를 일으키지 않더라도 이런 사업 모델을 잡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시작인 것 같고,
mindlle는 현재 이제 1차 의료기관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는 이제 커뮤니티 케어라고 해서 우리의 돌봄 문제까지를 함께 해결하자 이런 방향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공생은 19년도에 유니버설 디자인의 이 생활용품으로 시작을 했고요. 그 social maker space라는 메이커 스페이스로 이 취약계층, 몸 불편하신 분들 같이 올 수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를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역과 사회에 가치를 더하는 기업이 되자, 그런 뜻으로.
같이 나누고 협동하고 협업해서 서로가 울타리가 돼주자라는 그런 취지가 컸기 때문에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출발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희 내부적으로는 또 social maker space다 보니까 지역 내 대전 안에서 소셜 벤처 분들이 같이 모이는 네트워킹 행사도 같이 하고 있어서,
사회적 경제 조직이 가진 가치를 알리는 것, 그런 것들을 전문적으로 지원하는 일을 시너지를 내는 방향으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한다고 보면 돼요. 환자의 건강 문제를 중심으로 건강을 증진시킬 수 있는 어떤 방법들을 많이 함께 연구하고 개발하고 하는 일들이 있고,
사회적 기업은 제가 봤을 때 사회적 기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도 사실 사회적 기업에 대한 그 정의가 제대로 안 내려져 계신 분들도 계시고요.
사회적 경제라고 하는 것은 나만의 이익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익이 되는 방식으로 하는 활동을 저는 사회적 경제라고 보고, 그런 뭐 사업, 뭐 그런 활동 이런 게 다 사회적 경제라고 보는데,
훨씬 생산성이 높은 사회 안전망이 될 수 있겠다라는 인식이 있어지니까 그런 면에서 변화는 시작된 것 같고요.
또 제가 생각하기에는 사회적 기업이 되게 시기적으로 되게 좋은 타이밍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비즈니스 사업으로서도 되게 가능성 있는, 잠재력 있는 거라 생각 들어요.
사회적 경제는
사회적 경제는
사회적 경제는 사람이다.
블루오션이다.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그 자체라고 볼 수 있고, 또는 뭐 공동체가 함께 살아가는 것이다. 혹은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다.
이건 가심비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이렇게 지나치게 높지 않은 합리적인 그런 가격에 그 더해지는 가치가 들어있는 것.
이런 데서 참여만 해도 되게 다른 일반 벤처, 다른 일반 기업보다도 좀 더 유리한 조건에서 사업을 해 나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사회적인 문제, 사회적인 어떤 갈등, 그런 사회적인 문제를 같이 고민하고 풀어가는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